수업 나와 유튜브를 참고하도록.
수업 나와 아니에요. 수업 나와 아니에요. 지금처럼 이제 세 개 직선이 만나게 되면 <clears throat> 이게 동위각 억각이라는 게 사실은 거의 두 개의 직선이 평행에 가까, 평행이면 좋고 평행은 아니어도 좀 평행에 가까울 정도로 그려져야 이게 동위각 찾기가 좀 편해요. 이렇게 동위각. 여기 동위각, 동위각, 동위각 이런 식으로 동위각 찾기가 편한데 억각 찾기도 얘랑 얘랑 억각, 얘랑 얘랑 억각 이런 느낌인데 저렇게 세 개의 직선이 이렇게 하나가 평행하지 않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여기에 동위각이 어디라는 건지 진짜 어려워진다는 얘기죠.
저 어렵네요.
잘 보세요. 이제 합니다. 세로 그냥 그릴게요. 여기다. 세로.
동그라미 땡, 동그라미 땡.
자, 세 개의 직선을 그렸어요. 이게 직선 이름을 씁시다. 색깔로 구분할게요. 그래야 좀 금방 알아보기 편할 테니까.
색깔을 바꾸지도 않았는데 색깔이 그냥 저절로 바뀌네요.
네, 바꿨어요. 지금 내가 바꾸고 있는 겁니다. 네, 누르면 바뀌어요. 여기를 일 번 직선이라고 할게요. 얘를 이 번 직선, 얘를 삼 번 직선이라고 합시다.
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 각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는데 여기 있는 각 A, B, C, D 이쪽에 E, F, G, H,
H
I, J, K, L. 자, 이렇게 각이 나와 있다고 칩시다. 자, 이랬을 때 저쪽에는 A와 동위각? 뭐 이런 것들, 뭐 C의 억각 이런 걸 찾기 좀 어렵다는 얘기죠. 일단 A의 동위각을 찾으시오 그러면 어디 있을까요?
E J요.
E야 J. 그게 좀 보이세요?
아니, 저도 J.
눈에? I인가 J? 헷갈리죠, 그렇죠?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글씨체가 뭔지 모르겠는데.
I 같기도 하고 J 같기도 하고. 아, 이게 I예요.
아, 그게 I고.
요게 I, 얘가 J.
아, 그쵸. 아니, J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누가 봐도 J랑 누가 봐도 E인데요.
네.
저희는 천재여서 이런 거 구분 잘해요.
그럼 뭐 더 설명할 게 없겠네요.
네. <laughs>
그럼 각 C의 동위각은
각시요? J랑
또 J야? 아까도 J라며.
아, G요.
G랑
어, G랑 A요. G랑 L.
G랑 L.
G랑 L. 그쵸, 아닌가? G랑 L 맞는데?
맞아요. 그거 설명할 필요 없는데. 다 알아듣고 있었잖아.
저희는 너무 똑똑해가지고.
선생님 가고 나서서 이해했어요.
그쵸?
네?
선생님 가고 나서 이해했어요.
음.
선생님이 어디 가고 나서 이해를 해?
아까 알려주고 나서.
됐어요. 뭐 그럼 설명할 게 없네.
아,
원래는 이게 잘 이해를 못하면 이 직선을 움직여 다니면서 계산해야 되는데 다 이해했으면 뭐 굳이 뭐 하려고.
직선을 움직인다고요? 이렇게. 그쵸?
음.
그래도 일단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번 들어보죠. 네, 들어보죠. 합시다.
자, 만약 아, 그래요.
그쵸? 모르는 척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B는, 아, H인가?
<laughs> 자, 먼저 어, 각, 여기 있는 각 A의 동위각을 찾는데 이쪽에서 찾는다면 여기서 각 A의 동위각을 찾으시오라고 한다면 이 삼 번 직선을, 여기 있는 삼 번 직선을 이건 만나는 점이죠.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이 막대기를 일 번 직선과 되도록이면 평행이 되도록 이렇게 기울여줍니다. 그러면 잘 봐. 이렇게 기울이면 J가 천천히 각이 줄어들고 I는 늘어나겠죠. 여기가 J가 되고 여기가 I가 되고 얘가 L이 되고 얘가 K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걸. A, B, C, D. 그래서 A의 동위각은 J, B의 동위각은 I, C의 동위각은 L, D의 동위각은 K.
맞네요.
뭐 이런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근데요, 만약에 이런 걸 못하면은 저렇게 한 개씩 다 손수 그려야 되나요?
그러니까 잘 헷갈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서 내가 동위각 찾고 싶은데 모르겠네? 그러면 얘랑 같은 위치에 놓이게 만들기 위해서 요 삼 번 직선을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이쪽에서 찾고 싶으면 그때는
이쪽에서 찾고 싶으면은 그 저 빨간 색깔을 돌리는 거 아닌가?
빨간색 돌려요.
그쵸, 아닌가요?
네.
그럼 이왕이면 파란 색깔을 돌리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찾고 싶으면 각 A의 동위각을 찾고 싶으면
그쪽에서 아, A를 찾고 싶은데 이쪽에서 찾고 싶으면 초록 색깔을 돌려야죠.
네, 저쪽에서 찾고 싶으면 네네.
그쵸?
선생님 이렇게 해도 돼요?
선생님, 근데요, 여기에 세 직선이 만나는, 만나는 점이 세 개일 때 세 교점 중 하, 교점 중 한 개를 가린 다음 찾으면 헷갈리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건, 이거는 이렇게 가리란 얘기예요.
네.
가리고 여기서 찾아라 라는 뜻인데 아까 말한 한 번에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렇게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한 번에 이해되는데 뭐하러 굳이 어렵게 합니까?
사실로 저 자, 지금도 잘.
그러니까 이해를 못할까 봐 얘기한 건데 그렇다면 여기도 뭐 설명드릴 게 따로 없네요. 그러면 자, 오늘은 그냥 평행선으로 갑시다.
그쵸, 근데
그러면
힝.
헤, 왜?
예, 아니에요.
네, 아니.
아연아, 아프지 말고 소원 내요.
뭐? 갑자기?
갑자기 있길래 그냥 읽어봤어요.
어. 자, 그냥 잘 이해 못하실까 걱정했는데 뭐 이해를 잘했다면 바로 이렇게 평행선 성질로 갑시다.
심상치 않아요.
평행한 성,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직선 L과 직선 M이 나란하게 그려져 있을 때, 잘 봐. 이게 직선 L이야. 잘 봐. 여기 위를 이렇게 직선 N이 지난다고 칩시다. N이 지나가요. 근데 직선 L과 N이 이루는 각도를 계산해 보니까 어, 여기가 육십 도야.
근데 직선 L과 나란한 직선이 있어요. L과 나란한 직선. 이게 직선 M이야. 그럼 M과 N이 이루는 각도는 몇 도일까요?
육십 도!
왜죠?
왜냐면
N이랑 L이랑 평행.
근데 L과 M이 평행하고 L과 L이, N이 벌어져 있는 크기나 M과 N이 벌어져 있는 크기는 평행하기 때문에 같다고 보겠다는 얘기죠. 그 얘네들은 무슨 각이죠?
막 통행.
동위각이죠. 그렇지? 동위각.
어, 이거 까먹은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선생님, 그럼 만약에 평행선에서 두 직선이 평행하다면 거기서 만들어지는 두 동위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고 말할 수 있나요? 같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성질에 따라서. 그러면 이것도 성립하겠네요? 얘가 육십이면 여기는 몇 도죠? 왜죠?
낙꼭지가
막꼭지가 크기는 서로 같다고 배웠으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도 같은데 얘네들은 무슨 관계예요?
종이가?
엇각?
아, 그럼
뭐야? 평행선에서는 동위각 크기도 같은데 엇각 크기도 서로 같네? 여기 책에 나오죠. 평행선에, 평행한 두 직선에서 서로 다른 직선 하나 지날 때 그때 만들어지는 동위각의 크기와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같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지고 얘랑 얘랑 엇각 크기 서로 같아진다. 당연한 거다. 뭐 이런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여기는 연습 문제 뭐 이런 거 하나 풀어본다면 L과 M이 평행할 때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일 번 X 크기를 구하시오. 너무 쉽죠? 몇 도일까요?
사십 도.
그렇죠. 여기 있는 X는요?
이거 어려워.
<laughs> 그렇죠.
난 하품하느라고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되겠죠. 뭐 이런 내용이에요. 어, 쉽네.
이천십육
네, 쉽죠. 자, 여기서 하나 더 해봅시다. 이런 거.
어디로 간 거예요?
다음 페이지 삼 번이요.
그렇네요.
자, 봐. 이건 잠깐 보세요.
슉슉슉 하고 지나가네요. 그 두 번
직선 L과 직선 M이 무슨 관계라고 책에 돼 있냐면 책에 써 있습니다. 직선 L과 직선 M은 평행합니다 라고 써져 있어요. 그럼 그렇게 되면 이 각과 여기로 표시할까요? 이 각과 이 각은 무슨 관계죠? 엇각이에요. 근데 평행선에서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가 x 플러스 오면 여기도 x 플러스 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맞니? 근데 이걸 왜 여기다 옮겨놔야 되지? 그치? 평각을 만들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떨어뜨리면 잘 이해를 못 하겠는데 붙여놨더니 엇각의 성질, 평행하면 엇각이 서로 같으므로 엇각 성질을 통해서 옮겨놨더니 어? 평각이 만들어지네? 그럼 x 플러스 오라는 각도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 도라는 각도를 뭐 하면?
와,
더하면 그 결과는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이제부터는 방정식 푸는 겁니다. 앞쪽에서 배운 일 차 방정식. 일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몇 x? 계산 안 돼요? 괜찮죠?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십. 아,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십오.
계산 안 돼? 플러스 오랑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왜 나머지 둘은 꿀 먹은 벙어리?
근데 그 이항할 때.
아니, 아직 이항 안 했어요. 그냥 계산만 한 겁니다. 그 이제 이항할 겁니다. 이렇게 이항을 해요. 그러면 좌변은 사 엑스, 우변은 넘어가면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백. 양변을 뭐로 나누죠? 사로. 따라서 x는 오십. 이게 정답이에요. 어렵나요? <laughs> 안 어려운데 오늘 둘은 뭐 이렇게 눈빛이 왜 좀비 같아? 초점이 없어. 어렵나요? 안 어렵나요?
아니, 저,
눈빛이 초점이 없어. 왜 저래? 오늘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네? 저 지금 아니요.
뭐, 무슨 집에 안 좋은 일 있어? 근데 왜 그래 눈빛이?
생각이 좀 많았어요.
무슨 수업 시간에 무슨 생각을 해? 이걸 생각해야지.
요 생각이요.
어? 놀 생각?
요 생각.
아, 요 생각, 이 생각, 요런 생각.
이 생각. 요런 생각. 네.
알겠어요.
이게 뭐야? 참.
자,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나왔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이게 동위각이라든지 억각을 움직여 다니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이 오른쪽에 육 번 중에 하나만 더 풀어드릴게요. 뭐가 좀 풀어봤으면 좋겠나요?
오 번!
오 번.
원래 마지막 게 가장 어렵.
자, 오 번, 오 번, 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보여요. 해봅시다.
이?
선생님, 우리는 X하고 Y를 구하는 거죠? 그렇지? 근데, 음, 가만히 있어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풀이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제일 쉬운 방법은 이겁니다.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하죠?
네.
근데 평행한 저 직선에 이렇게 지나가요. 그럼 이 각과 이 각은 동위각이 되죠. 이해돼요? 이렇게 이렇게 직선 평행한데 이렇게 가면서 이 각이 백오 도면 이 각도 백오 도가 되겠죠.
와! 저 맞아요. 네.
그럼 여기가 백오인데 여기가 오십이네? 그럼 여기 몇 도가 남아요?
백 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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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본가 봐요.
오십오 도가 남겠죠. 둘을 더해서 백오 도가 돼야 되니까.
죄송해요.
네. 그럼 여기만 알아내면 이제 쉬워졌어요. 그럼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은 다시 같아지죠.
같죠?
동위각이니까. 평행선에서 동위각이라 이 각이 X가 되는 겁니다. 그럼 X값이 나왔네요.
오십오 도요.
그리고는 이렇게 되면 몇 도가 돼요?
그러면
백팔십이니까 Y 더하기 오십 더하기 오십오 하면 백팔십.
는 백팔십.
이게 합쳐서 아까 백오 도였으니까 Y는 백팔십 빼기 백팔십 빼기 백오, 칠십오. 그래서 X는 오십오, Y는 칠십오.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얘기죠. 알고 보니 별거 없네요. 네.
근데 선생님이 풀어가지고 빨리 끝난 걸 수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렇게 안 풀어도 됩니다.
그쵸?
그러면 뭐 어떻게 풀면 됩니까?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얘가 Y죠. 여기 뭐예요 그러면?
거기요?
칠십오요. Y.
얘도 y죠. 이게 y면 얘도 y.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백팔십이니까 y는 칠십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한수
됐죠?
한 수 앞을 봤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y는 <laughs> 알겠어요. 어, 대단합니다. 한 수 앞을 보셨군요. 네. 우리는 막 두 수 앞, 세 수 앞을 보는데 혼자서 한 수 앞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대단합니다.
저는요, 저 칠십을 먼저 말했으니까 저는 훨씬 더 빠르게 푼 거예요.
그래요. 맞습니다.
그쵸? 너
자, 그래서 y가 이제 구해졌죠? 그러니까 y가 구해졌으니까 이제 칠십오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x를 이제 여기다 옮겨놓는 거죠. 평행선에서 동위각이 서로 같으니까. 그럼 이렇게 더하면 다시 백팔십. 그래서 x는 오십오. 뭐 이렇게 구해도 괜찮습니다. 네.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구하든.
그게 그거 아니에요?
그게 그건데 이게 표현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오늘 수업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여기인데, 자, 잠깐 보실까요?
저 M? M?
네, 잠깐 보세요. 요 그림만 봅시다.
M의 N이네요. 그쵸? 바로 풉시다. 특이하게 생겼다.
자, 지금은 일 번 그림에서 오른쪽에 있는 설명이고 일 번 그림에서 x의 크기를 구하시오인데, 자, 잘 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두 개의 직선이 있어요. L과 M. 근데 만약에, 만약에 문제를 푸는데 L과 M 사이에 이렇게 지나가면 아, 얘랑 얘랑 동위각, 뭐 얘랑 얘랑 억각, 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직선이 저렇게 반듯하게 쭉 내려와주면 계산하기도 편하고 보기도 편한데 내려오다가 갑자기 꺾입니다. 이런 식으로.
유리가 있는 게 분명해.
됐죠? 꺾이는 점이 존재하죠. 이게 꺾이는 점이 존재하면 그때는 어떻게 풉니까? 그러면 이런 문제는 거의 백 퍼센트 꺾이는, 기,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L과 M의 평행이 되는 또 다른 직선 하나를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쵸?
좀 더. 네. 아, 이렇게 좀 안 되죠?
거꾸로 빙방.
좀 이쁘게 되면 좋겠는데. 네.
강박증 있으세요?
네, 약간 그래요, 내가. 됐죠?
네.
이렇게 됐을 때야. 그럼 책에 나온 대로 지금 여기 있는 각도가 이십오 도랍니다. 여기 있는 각도가 삼십 도고요. 근데 여기 빨간색 선은 왜 그으신 거죠? 그러면 L과 빨간색 직선이 이렇게 지나는 거 보이세요?
빨간 색깔 직선이 저기.
그냥, 그냥 알아두세요. 또 바꾸려니까 또 귀찮아서. 여기 있는 각이 이십오예요. 그럼 여기 있는 각 몇 도죠?
거기.
이십오죠. 왜죠? 억각이니까.
그러네.
평행선 억각 크기 서로 같죠. 그 다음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직선과 이렇게 걷는데 이렇게 선이 그어졌죠? 여기 있는 각이 삼십 도래요. 그럼 이 각 몇 도예요? 이것도 삼십 도예요. 얘네들 무슨 관계죠? 억각. 근데 평행선에서 억각 크기 서로 같으니까. 또 오해하면 안 된다. 평행하지도 않은데 동위각 크기가 서로 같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없다.
평행하니까 서로 같다고 말하는 거야. 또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 그럼 이 두 각을 합치면 몇 도죠?
오십오 도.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에요. 오십오 도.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앞에 있던 것도 더하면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이런 성질을 따라서. 됐니?
그럼 결국 이제 저희를 이해시키기 위한 그런
그럼 이 번도 똑같은 거예요?
이 번은 일 번을 그냥 설명하고 있는 과정일 뿐이에요.
아니, 칠 번에 이 번.
아, 칠 번에 이 번. 그렇죠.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문제 나오면 이제 어떻게 돼요?
그냥 더해요.
가운데 그 꺾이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런 문제는 쉽게 풀리겠지만 또 다른 형태의 문제가 좀 어려워지니까 항상 답만 구하는 과정만 신경 쓰지 마시고 개념을 어, 여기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위아래 평행선을 긋는다. 그런 다음에 이 각 이십칠 어디 가죠? 여기로. 위쪽에 x의 위쪽 각 이십칠 도. 여긴 육십이는 x의 아래쪽 각 육십이 도. 둘 더하면 x의 크기는 구십, 팔십구 도가 된다. 이렇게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면 이번에는 팔 번 문제 보실까요? 근데 팔 번 문제는 여기 표시가, 표시가 너무 잘 돼 있는데,
귀찮다. 이것도 무시요. 근데 선생님, 저 진짜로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궁금하세요?
이런 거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쓰여요?
음, 여러 가지로.
그쵸? 어떻게요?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
저희한테 정말
음.
그러면은 수학은요, 이렇게.
어, 이 내용을 이해하시려면 이 말을 알아야 되는데, 접기 전에 있었던 변이나 각의 크기는 접은 후에 변이나 각의 크기와 같습니다. 이런 의미거든요. 여기에, 여기 도형이죠. 근데 내가 이렇게 접어. 접으면 여기 각이 나오지.
그러네요.
근데 접으면 각이 나오잖아. 근데 접어서 만들어진 이 각의 크기는 원래 어디 있었던 거냐면 접기 전에 있었던 각이에요. 접기 전에 이 각이 접은 후의 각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 접기 전에 있었던 이 변의 길이가 접기 전에 있었던 이 변의 길이가 접은 후에 이 변의 길이로 바뀌는 거죠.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내용은 단순한데 이런 거라는 얘기죠. 여기 있는 도형 직사각형 모양 띠를 이렇게 접어 올려. 그럼 이 점선 부분이 그대로 여기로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접혀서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원래는 같은 도형이었다는 얘기죠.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는 오십오 도가 어디로 갈까요?
그 거기로요, 바로 앞에.
바로 이렇게 바로 옆으로 기역. 이 기역으로 오십오 도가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됐니? 그리고 여기는 오십오 도와 여기 있는 각은 서로 무슨 관계죠? 이 밑에 있는 오십오 도와 여기 위에 있는 오십오 도는 억각, 좋아요.
어,
억각 관계죠. 여기 오십오 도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의 뭐가 발생하냐면 삼각형이 발생하죠. 여기 오십오 도, 여기 오십오 도. 그럼 이 각의 크기는 백팔십에서 오십오 도를 두 번 빼시면 저 X라는 각의 크기가 나오죠. 그래서 X는 칠십 도 이렇게.
갑자기 삼각형인데 갑자기 왜 칠십이요? 네?
삼각형이 백팔십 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각, 여기 있는 각, 여기 있는 각 합치면 X 더하기 오십오 더하기 오십오 하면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인 백팔십 도가 되는 거죠.
삼각형이 백팔십 도고 사각형이 삼백육십 도였나? 그렇잖아.
언제 배웠지 그걸?
배웠더라.
언제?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백팔십 도야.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삼각형 두 개 합쳐놓은 거니까 삼백육십 도고. 아셨죠? 네. 자, 그런 식으로 이 문제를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하나만 선생님 풀어봐 드릴게요.
이 뭐라고? 아니야, 나중에 풀어봐야 돼.
칠십 도.
자, 여기 봅시다. 이거 한번 같이 한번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 있는 각이 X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죠? X인 거 알겠어요?
네.
요게 X면 여기는 뭐라 써야 되죠? 이것도 X라 써야 돼요. 왜냐면 이건 얘랑 얘랑은 억각이었지.
네.
여기 일 번, 일 번. 일 번에서는 억각의 성질이 쓰인 거고, 여기, 여기 이 번. 일 번과 이 번에서 뭐가 쓰인 거죠? 접은 후의 각과 접기 전의 각은 서로 같다. 이게 그대로 접혔기 때문에 얘도 X가 된다는 얘기지. 그럼 직선에서 잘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지금. 여기가 백이십 도. 여기가 X, 얘가 X. 그럼 백이십과 X와 X를 더하면, 그치, 백팔십 도.
백팔십.
그럼 백이십 플러스 X 더하기 X는 이엑스가 되고, 이게 일로 이항을 하겠죠? 그럼 없어지고 여기 마이너스 백이십 붙는 거 이해되세요? 그럼 이엑스는 육십, 따라서 X는 삼십 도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아셨죠? 항상 이런 패턴으로 문제가 풀어집니다.
그냥 내가 풀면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풀면 왜 이렇게 쭉쭉쭉쭉.
음. 아니야, 네가 해도 쉬워. 근데 네가 너무 그 어렵게 문제를 봐서 그렇지, 같이 할 때 쉬운 거는 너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이건 앞에 있는 내용과 똑같기 때문에 뭐 금방 끝납니다. 자, 보세요. 이거 설명드릴게요.
풀어봐야
잘 봐. 이게 오십 도야. 얘는 일단 선생님 크기상 오십보다는 좀 커 보이지? 육십 도라고 칩시다. 그럼 이게 직선 L과 이게 직선 M이에요. 직선 L과 직선 M은 평행할까요?
그...
음, 맞지 않아요?
평행하지 않겠죠.
그러네요.
얘랑 얘랑 L과 M이 평행했다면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어떻게 되죠?
어,
같았어야 되는데 같지 않잖아.
네.
그럼 얘는 평행하지 않다는 뜻이야. 그럼 반대로 직선 L과 직선 L 있고 직선 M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무슨 관계인지 잘 모르겠어. 얘네들이. 근데 직선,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 있는 각을 재봤더니 육십 도래. 근데 여기 있는 각도 재봤더니 육십 도인데 둘은 무슨 관계? 동위각. 근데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졌다는 뜻은 직선 L과 직선 M은 뭐하다 말할 수 있죠? 평행하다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은 그걸 말하는 겁니다. 혹은 여기 있는 각이 안 나와 있고 여기 있는 각이 안 나와 있고 여기 있는 각이 나와 있어요. 둘은 무슨 관계? 엇각. 어, 엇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뜻은 L과 M이 평행하다. 이해됩니까? 그럼 이런 거. 두 직선이 평행, 아이고, 이걸 지웠네요. 네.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함, 평행합니까? 아니면 평행하지 않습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각도를 봐야 되는데 얘가 사십오 도, 그치? 여기가 만약 사십오라면 얘랑 얘랑 뭐죠? 평행한 게 맞겠죠. 근데 이게 사십오 도인데는 여기를 보고 판단하면 돼요. 이게 백사십오 도죠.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돼야 돼요? 삼십오 도. 그래 합쳐서 백팔십이 되니까. 근데 얘는 사십오인데 얘는 삼십오네? 얘네들은 서로 엇각의 관계인데 엇각계가 서로 같지를 않죠. 그러니까 얘는 평행하지 않다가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평행하지 않다. 보통 이런 기호로 쓰거든요. 평행하지 않다. L과 M은 L과 M은 평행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샵 같아요. 샵에서 다리가 이렇게 빠진 거.
네, 약간 그런 느낌.
어, 어, 그거다.
뭐요?
어린이 젓가락. 모르겠어?
어린이 젓가락. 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거는 맞아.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네.
끼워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 설명드릴 테니까 과제는 이게 이제 주말 과제죠, 결국은. 주말까지 해야 될 과제니까 어, 삼십팔 페이지.